방가방가 하이루. 오늘은 제가 이 학년 때부터 쓰게 될 피치피치핏치 책가방을 소개할게요. 작년에 나왔던 거라 저번에 이마트 갔을 때 세일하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엄마가 사주셨어요. 제 친구 은빈이가 일 학년 때 메고 다녔는데 완전 우왕굿이었어요. 올해 새로 나온 슈가슈가룬 책가방보다 지대 이뻐요. 일 학년 때 썼던 거랑 비슷한 게 많긴 하거든요. 근데 여기에 그거는 지퍼 달렸는데 여기는 지퍼가 없어요. 그리고 이것도 좀 다르고요. 가방 밑에는 그냥 똑같은 것 같아요. 조금 아쉬운 건 그건 보석이 달려있는데 이건 그런 건 없어요. 이름표도 적을 수 있긴 한데 지금 쓰면 삼 학년 땐 못 쓰니까 안 쓸래요. 이거는 가방에 붙어있는 필통인데요. 요즘 책가방들은 다 이렇게 필통이 붙어 나오거든요. 이렇게 필통을 뗄 수도 있고요. 다시 걸 수도 있어요. 여기는 가방 제일 앞주머니인데요. 학교 끝나고 컵떡볶이 사 먹을 돈을 여기에 넣어서 몰래 가져갈 거예요. 쉬는 시간에 선생님 몰래 할 코디 스티커북도 여기 넣어갈 거예요. 이거는 제가 아끼는 슈가슈가룬 스티커인데요. 향기도 나고 흔들면 소리도 나요. 물통은 원래 여기에 넣는 건데 저는 수저랑 같이 급식 주머니에 물통을 넣어 다닐 거예요. 여기는 슈가슈가룬 가방이랑 똑같이 생겼어요. 이거는 제가 아끼는 베리베리 뮤우뮤우 샤프예요. 원래 샤프는 삼 학년 때부터 쓸 수 있다는데 우리 학교 선생님은 안 혼내세요. 이거는 위시윙 샤프예요. 샤프들은 제가 아끼는 거니까 필통에 안 넣고 여기다가 넣고 다니면 될 것 같아요. 이거는 샤프가 아니라 지우개예요. 피아노에서 옛날에 달란트 잔치 했는데 거기서 샀어요. 이거는 진짜 완전 완소템인데 혹시 누가 훔쳐갈 수 있으니까 여기다가 넣으면 될 것 같고요. 점심시간에 쓸 종이비누는 여기에 넣으면 될 것 같아요. 이거는 하무하무 자세트인데 어떤 언니가 이거 햄토리 짝퉁이래요.
안쪽에는 이렇게 시간표가 있어요. 삼 학년 언니가 그러는데 삼 학년부터는 육 교시도 한대요. 이거는 친구랑 같이 우정 테스트 할 수 있는 미니책인데 피아노에서 어떤 언니가 가지고 있는 거 보고 저도 문방구에서 샀어요. 이것도 여기다 넣으면 아무도 모를 거예요. 이 가방은 주머니가 진짜 진짜 많아서 완전 대박 지존인 것 같아요. 이거 얼마 전에 학교 바로 옆에 있는 문방구에서 산 라라의 스타일기 코디 세트인데요. 이거 원래 천 원인데 거기서는 천 원짜리는 구백 원에 살 수 있어요. 이제 책가방이랑 세트인 신발주머니를 보여드릴게요. 우와, 만 삼천 원이면 삼백 원짜리 슬러시를 몇 개나 먹을 수 있는 거죠? 슈가슈가룬 신발주머니에는 어깨끈이 없었는데 여기는 있으니까 완전 킹왕짱이에요. 솔직히 남동생이랑 파워레인저 매직포스랑 바쿠간도 많이 보긴 했는데 가방은 이게 넘사벽이에요. 동생은 파워레인저 매직포스 책가방 샀는데 솔직히 완전 오티에일이거든요. 얼마 전에 닌텐도 사러 갔을 때 엄마가 남동생이랑 같이 써야 하는 거라고 회색으로 하라 그랬거든요. 그런데 다른 친구들 닌텐도 보니까 하늘색이나 핑크색이 더 간지나는 것 같아서 좀 아쉬웠어요. 이거는 씨앗인데요. 이 학년 때부터는 화단에 씨앗을 심는데요. 그래서 신발주머니 앞쪽에 넣어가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곧 황사가 온다는데 완전 안습이에요. 제가 요즘 코믹 메이플스토리에 빠져서 마스크도 메이플스토리로 골랐어요. 그리고 이 학년 때부터는 줄넘기를 한대요. 그래서 이것도 신발주머니 안에다가 꼭 챙겨가야 돼요. 가장 중요한 실내화는 모닝글로리에서 샀어요. 파랑색은 블루베어고 분홍색은 미스래빗이에요. 쥬니어네이버에서 블루베어 플래시 게임 진짜 재밌는 거 아시죠? 다음번엔 개학 전에 준비물 챙기는 영상으로 돌아올 거예요. 그것도 지대 재밌을 거예요. 그리고 이제부터는 판도라 티비랑 다음 블로그에도 올릴 거니까 거기서도 꼭 봐주세요. 왜냐면 태권도에 아는 언니들이 유튜브는 들어본 적도 없다고 했거든요. 그러면 빠이염.